이양각 아니었으면 잡았어. 이양각 아니면 잡았는데. 안돼, 얻은 게 아무것도 없어. 스크스 들고 가야겠다. 없네? 팔아야겠다 그러면. 무슨 총 들고 가지? 피티탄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뭐야, 얼마 없네. 5탄 안 써야겠다. 무슨 총이 좋을까요? 알아맞혀볼까요? 7탄 DMG를 써볼까? 이건 좀 그런데 반동도 세고. 반동이 102, 73. 6만원밖에 안 오네. 비싸. 얘는 탄이 비싸지 않나? 탄이 얼마냐면은 에머. 어? 오, M80. 근데 별로 탄이 좋은가? M80 탄? 458 한번 써볼까? 이게 아닌데. 558. 에, 458. 안 나오네. 아, 458. 아, 이게 기본 저거구나. 아, 근데 짧으면 또 쓰기 그런데. 이거 모딩 값을 받는데 최종적으로 21인치 달아줘야지 또. 이거 빼고 21인치. 아, 뭐야, 11인치. 21인치 됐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이 반동 제일 줄여주는 손잡이가 <gasps> 168이야? 아, 이건 일단 이거 10. 얘가 반동을 줄여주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AK도 저 손잡이 비싼데? 어허! 아니! 4만원밖에 안 하네? 그럼 이거 써야겠다. 이거 달고. 이렇게 하면 되나? 이거 안 돼! 이거 빼야겠다. 그럼. 빼고. 5인치 말고 더 긴 게 있나 보다. 손잡이는 국룰 손잡이 RK0. 곡선 여기 있다. 여기 좋겠지? 그래도 뭐 458 쓰는데. 이거 엄청 비싼데 탄창? 탄창이 10,000원밖에 안 하네? 난 도대체 뭘 생각하는 거지? 이렇게 하고. 아, 144가 말이 되냐고. 일단 기본 개머리판 144, 150, 140. 오, 이거 140. 오케이, 이거 8, 140. 잠깐만, 100, 오! 126. 오케이, 오케이. 이거 D, B, R, S. 기억, 기억. 아, 이건 또 어딨어, B, R, S. 여기 이거 끼고 총구. 그래, 총구가 제일 중요하지. 이거 42. 42. 아, 뭐야. 안 돼. 10밖에 안 줄여주네. 이러면 안 되지. 이거 끼죠. 아, 이거 아닌데. 아니, 80 최저 반동인데? 내가 이상한 건가? 조준기는 이오틱 막 이런 거 딱 껴줘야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458 이거 모딩 좀 찾아. 어디 보자. 458 모딩.
가져와. 66. 아, 총구가 저런 총구가 있나? 이거 뭐지? 어디 갔어? 여기 있다. Impostor? 이게 제일 낫고, 일단은 총구가 BMD? 아니 잠깐만. 아니 왜 이렇게 비싸? 30만. 자, 내 건 얼마인지 보자. 일단은 이거, 아, 이 84 이거 좀 애매한데? 많이 애매한데 이거 좀. 세이브. 와, 샌즈 있나? 아, 있네. 으하하. 내가 빼야 할 거, 이 손잡이, 이거, 이거. <gasps> 꺽순이 6만원. 아, 너무 비싸. 무슨 배럴이 75만원이야. 아, 75만원이 75,000원이야. 말이 되냐. 아유, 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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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써. 저걸 어떻게 쓰냐, 총을. 가격 좀 낮아졌나? 야, 지금까지도. 어? 오! 20만원에서 떨어졌는데, 야, 너 가격이 좀 그래, 쓰기에는. 12만원이 말이 되냐고. 갑바보다 비싸, 갑바보다. AKSB. 와, 프라퍼, 와! <clears throat> 와, 프라퍼. 와, 프라퍼. 이건 좀. 볼트 액션, 달심. 이거 되게 사람들 많이 쓰던데. 8만원이야. 가격이 정말 맛있다. 아, 이걸 프라이스를 안 해놨네. 20만원. 7만원. 7만원. 15만원이고. 부스스스스. 이 레그매치 M, 아, M700이구나, 이거.
아, 나 저 달 저거 좀 써보고 싶었는데. 이거 달 10이고. 아, 대충 달 11. 얘는 뭔데 이걸 16만, 아니 6만원에 파냐고. 이 64네 반동이? 얘는 또 57이네 반동이? 무슨 탄이지 근데 이거? 또 엄청 비싼 탄 쓰는 거 아니야? 한번 써볼까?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써보자 이거. 웨폰. 팔렸다. 아, 왜 샀지 근데 이거? 아, 좀 후회되는데 갑자기. 그래도 뭐 600만원 있으니까. 매거진. 아, 이거밖에 없네? 탄은 M80 써야겠다. M80 세 탄장 정도 챙겨가면 되겠지 뭐. 그래도 저격총인데 그렇게 많이 챙겨갈 필요가 있나? 혹시 모르니까 내 탄장? 아, 이게 얼마일까? 이거 막 엄청 비싼 거 아니야? 막 100만원씩 해가지고. 그건 또 아니네. 하나, 둘, 둘, 셋. 뭐야, 도구트. 이거, 그거 껴줘야지 또. 이오텍. 아이, 이오텍. 아이, 뭐야. 이오텍. 아, 자. 29,000원. 달고. 왜 6발이 남지? 이거, 잠깐만, 에디 프리셋. 에디? 에디는 뽀로로인데? 62. 여기 뭐 달 수 있지? 이거밖에 못하네. 이거 뭐야, 이게. 이거 빼봐, 그러면. 핸드가드를 바꾸자. 그래. 아니, 이게 뭐야. 바꿀 수 있는 게 딱히 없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바꿔서 제출한 거지? 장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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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착. 이거 있고, 이거 있고, 가방은 이거 메고 됐어. 가자. 어디? 우드는 길을 모르니까 커스텀. 이거 뭐 뺏길 게 뻔한데? 혹시 모르니까 보험 들자. 올려, 올려, 올려. 가자. 아니, 42. RTT 빨창이네. 아, 42분 때문에 안 되는데 여기는. 바로 손에서 바로 나와야 돼. 네. 이게 도대체 뭐가 문제길래 그렇게 늦게 스폰해준 건데. 도망가. 뭐야? 쟤 뭐야 저거? 재장전! 삽탄! 아니, 가까이 붙으면 안 좋은데, 내 저격총이라 가지고. 가까이 가야 하나? 그래, 천천히 가까이 붙자, 천천히. 무서운데 좀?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아, 우드를 갈걸. 아, 우드는 근데 길을 모르는데. EO택. 도망간다. 못하겠다. 이건 또 안 털었네. 언노운 킬 뜨고. 안 털렸나? 아, 인텔방은 또 가줘야지. 진통제. 인텔방은 가줘. 모르핀. <gasps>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없지? 뭐야? 레덱스! 줄. 몰. 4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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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몰핀! 징!
아, 저도 괜히 들고 왔나봐. 아, 이거 어떡하지? 좀 그럴 것 같은데, 제가. 아, 그냥 D, T, D, R 이나 계속 쓸까? 이거 열화상, 아니, 열화상이래. 그거 야간 투시경. 야간, 털렸네? 여기까지 탈출합니다. 여기서 내가 42분 지났으니까 좀.
Эй, земляк, мы стрелять не хотим, мы так наблюдаем.
이게 보인다고? 갓게임이네.
Нехороший вы, блядь, человек. Все, забыл, что тебе батон в будку закидывать. Куда он проебался? Вот ниндзя ебаный. Хуярь медведя! Давай, мочи!
아, 여기 있다. 좀 그런데요? 가방에서 래프카드? 가방에 안 보네, 지금. 토즈? 호. 오! 인텔만 먹어도 이득이지요. 인텔만 먹어도 이득이지요. 혹시 모르니까 10분 있다가 나가요. 사탄도 하면서 기다리지요. 인텔 먹었으니 이득이지요. 잠깐만, 인텔 먹어도 이 총값도 안 나오잖아? 아, 정말. 30분은 나갈까? 인텔도 먹었으니 이득이지요. 이거 야간 투시 조준경인데. 잠깐만, 내가 조준하고 있는 여기 한 고정되네.
또 루프 로블록처럼 탈출 안 되는 거 아니야? 따라라라라라.